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초대형 M&A 줄줄이 중단, 파이낸셜 뉴스 김경아 기자입니다. 무려 4조 원 몸값이 웃도는 미용기기 기업 클래시스 경영권 지분 약 61% 매각 작업도 최대 주주인 글로벌 PE 베인캐피탈이 급히 서두를 것 없이 K뷰티 수혜를 제대로 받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걸 계획으로 알려졌다. 한국판 ASML, 아이고 넘어가죠. 문재용 매일경제 기자입니다. 소액주주 힘 보여줬다. 주총 주주 제한 89%가 올라갔네요. 올해 주총 시즌에 제출된 이사 선임 안건이 제출된 기업 가운데 고려아연, 콜마홀딩스 등 7개, 9개 기업에서 안건이 가결됐죠. DI 동일은 전자투표제를 도입하는 주주 제한 정관 변경 안건이 가결됐고 오스코텍에선 집중투표제 주주 제한이 통과됐습니다. 안정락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가격 입지 효과, 하남교산, 의왕고천 청약 흥행했죠. 동탄 2신도시에선 태영건설과 GH가 A78 블록에서 동탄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을 분양할 예정인데요. 전용 7484제곱미터 1170가구 규모입니다. 동탄 호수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 바로 앞에 세정 초중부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우건설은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를 분양하고요. 전용 84에서 142제곱미터 1524가구 규모입니다. 단지 앞에 동탄 트램 2호선 208 정거장이 조성될 예정이죠. 심성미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이마트 한화솔루션 유니드 실적 기대주 주목하고 있습니다. SM엔터테인먼트 올해 이 컨센서스 1429억도 1개월 전보다 9% 늘었죠. 에스파, 라이즈, NCT 위시 등 주력 그룹이 곧 활동에 나설 것으로 전망돼서인데요. 에스파, NCT 위시의 해외 투어도 예상되어 있죠. 이선아 KB증권연구원은 SM엔터에 대한 중국 팬덤 충성도가 유독 높다며 한중 관계가 개선되면 중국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명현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인천 경기 오피스텔도 월세 구하기 힘드네. 3, 4년 전 공급한 인천 계양 뉴탑 유블레스, 석남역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 여전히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어요. 인천 석남동 A 공인 관계자는 대출이 강해된 이후 오피스텔 투자에 대한 관심이 줄었다며 미분양도 적지 않아 매수 심리가 약하다고 했습니다. 김재린 매일경제기자입니다. 자산 재평가 후 부채 비율 뚝, 유통 레저주 날개 있었습니다. 롯데쇼핑도 작년 말 토지 자산에 대한 자산평가를 15년 만에 진행해 재평가 차액 99조 5천억 원 거뒀고요. 재평가를 통해 부채 비율 61%포인트 낮추는 효과를 냈죠. 롯데쇼핑 주가는 연초 대비 40% 상승했는데 내수 경기 침체에도 홈플러스 반사 효과를 누릴 거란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알파균의 기자였습니다.